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길이 굽어 있을지라도 나는 계속해서 걸어갈 것이다. 계속 나아가라. 언제나 좋은 선택, 훌륭한 선택만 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욕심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고민하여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항상 기대했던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갈 길을 부지런히 걷다가 언덕 위에 올라 뒤를 돌아보면 자신이 걸어온 길이 많이 굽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는 분명히 반듯하게 길을 걸은 것만 같은데 말이죠. 항상 반듯하게만 걷고 싶다고 해서 언제나 반듯하게만 길을 걸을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뒤로 후퇴할 때도 있는 법이죠. 중요한 것은 목표한 방향으로 선택을 계속하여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면 됩니다. 방향을 잘못 잡았다면 다시 되돌리면 그뿐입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이 가고자 하는 그곳으로 계속 나아가세요. 앞으로 나아가는 생각. 감사합니다.